大家好，我是바오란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바오란입니다. 今天的句子는 오늘의 문장은요. 没想到在这儿遇到你了. 자, 没想到는 생각하지 못하다, 예상치 못하다. 在 어디 어디에서, 这儿 여기, 여기에서 遇到 우연히 맞닥뜨리다, 你 너, 了 완료변화. 그래서 연결을 하면 没想到在这儿遇到你了. 음, 여기서 널 만날 줄 몰랐네. 음, 그 뒤에 이제 뭐, 뭐, 去喝杯咖啡吧, 뭐, 커피 마시러 가자, 이렇게, 커피 한잔 하러 가자, 이렇게 같이 붙어 있는 문장이거든요. 근데 앞문장만 일단 준비를 해봤어요. 음, 한 번만 더 볼게요. 没想到在这儿遇到你了. 음. 没想到 살짝 쉬시고 안 쉬어도 상관없어요. 在这儿 여기에서 그다음에 遇到你了 우연히 맞닥뜨리다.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. 没想到在这儿遇到你了. 음. 자, 今天我们说到这儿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大家都辛苦了，拜拜. 어, 어. 자, 빠빠이 해주세요.
바이바이.
좋아요 해주세요.
좋아요.
안녕.